그는 2000년 전에 구약의 성경의 예언대로 저 이스라엘 땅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 성경의 예언을 이 땅에서 모두 이루시고 이사야 53장의 예언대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시편 16장 10절의 예언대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믿고 의로운 자녀로 살아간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담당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바로 이분이 오늘 성탄절의 진정한 주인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